자, 오늘은 자, 오늘은 도전 불닭 비빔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더 화끈한 도전을 원한다면 도전장을 넣으세요. 소스가 두 개 들어있어서 소스가 두 개 들어있답니다. 만 이천 스코빌이네요. 핵불닭 볶음면 미니랑 동일합니다. 불닭 챌린지 뭐 이렇게 적혀있네요. 제가 불닭한테 도전하는 게 아니고 불닭 비빔면이 저한테 도전하는 겁니다. 뜯어보니까 이게 소스가 들어있고 도전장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도전장이 좀 작습니다. 아마 이 도전장이 만 이천 스코빌이라는 것 같네요. 안 매울 것 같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삼양에서 나온 도전 불닭 비빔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 안에 도전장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보니까 이겁니다. 이게 핵불닭 볶음면 미니랑 똑같은 만 이천 스코빌입니다. 이거 도전장 개당 한 개씩 들어있는데 세 개 끓였기 때문에 비빔장 세 개랑 비빔면 비빔장 세 개랑 도전장 세 장 다 넣고 먹어보겠습니다. 다 버렸습니다. 비벼보겠습니다. 어, 입에 침이 고이네요. 청양고추 뿌려서 먹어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굉장히 <clears throat> 달달하네요. 달달하고 생각보다 만 이천 스코빌 도전장이 만 이천 스코빌이라고 적혀있는데 생각보다는 안 맵습니다. 매콤? 달달 매콤한 정도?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도 도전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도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, 단맛이 많이 나기 때문에 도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못 드시는 분들은 만 이천 스코빌 매울 것 같습니다. 맛은 삼양에서 나온 불타는 시리즈보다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불타는 뭐 고추짬뽕, 불타는 고추짜장, 불타는 고추 비빔면 다 먹어봤는데 그거보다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좀 단맛이 좀 강하긴 강하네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단맛이 좀 많이 나긴 하지만 그래도 달달 매콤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세 개 좀 작은 그릇에 넣었는데 좀 큰 그릇에 넣어야지 면끼리 안 엉킵니다. 좀 면끼리 엉켜서 가위로 자르고 있, 자르고 있습니다.
안에 들어있는 청양고추가 더 맵네요. 자, 오늘 삼양에서 나온 도전 불닭비빔면 도전장 세 장 넣고 세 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일단 맛은 좀 단맛이 많이 느껴지고 매콤합니다. 매우라고 만든 거기 때문에 당연히 맵겠죠. 예. 당연히 맵고, 근데 저한테는 별로 그렇게 맵진 않습니다. 핵불닭볶음면 미니가 저는 더 매운 것 같습니다. 스코빌은 만 이천 스코빌 소스 똑같이 넣었지만 이 안에 들어있는 청양고추가 좀 더 매웠던 것 같네요. 그래도 달달하게 매콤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